네, 안녕하세요. 오늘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Elasticsearch에 대해서 소개해드릴 네이버 비즈니스 플랫폼의 강진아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진행할 웨비나 내용은 일단 저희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Elasticsearch 서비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기 전에 일단 일반적인 Elasticsearch에 대해서 살펴볼 거고요. 그다음에 뒤에서는 실제로 저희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Elasticsearch 서비스를 어떻게 활용하실 수 있는지를 저희가 서울시에서 제공하고 있는 공공 데이터 중에 이제 미세먼지 값을 데이터를 가지고 제가 실제로 Kibana를 통해 시각화하는 부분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네, 먼저 Elasticsearch란 무엇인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Elasticsearch라는 것은 이제 오픈소스 검색 및 분석 엔진을 의미를 하고요. 이제 가장 큰 특징은 이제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신속하게 그리고 거의 실시간으로 저장, 검색, 분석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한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많은 영역에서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뭐 여러분들이 온라인 웹스토어를 운영하신다고 가정을 하면 Elasticsearch를 이용해서 제품 카탈로그랑 재고 정보를 저장하고 이에 대한 검색을 가능하도록 구현이 가능하실 거고요. 또는 이제 시스템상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로그나 transaction 데이터를 수집을 하고 그를 바탕으로 통계, 요약 정보를 받-, 요약 정보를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이제 비즈니스 인텔리전스 용도로도 Elasticsearch가 실제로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Elasticsearch 서비스가 이제 검색을 해보시면 Elasticsearch에 대한 내용도 있지만 이와 함께 나오는 부분이 이제 Elastic Stack이라는 용어입니다. Elastic, Elastic Stack이라는 부분은 뭐냐면 이제 Elasticsearch뿐만 아니라 이제 Elasticsearch 앞단에 실제로 데이터를 넣어주는 Logstash, 그리고 마지막에서는 이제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시각화해주는 Kibana까지 요 세 가지 서비스를 주로 엮어서 Elastic Stack이라는 이름으로 많이 표현이 되고 있고요. 저희도 오늘 데모를 통해서 이제 Elasticsearch 클러스터뿐만 아니라 Logstash, 그 다음에 Kibana까지 같이 사용을 해볼 예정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Elasticsearch가 오픈소스여서 누구나 무료로 쓸 수 있는데 왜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에 Elasticsearch를 써야 하느냐라고 물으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일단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Elasticsearch는 관리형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쉽게 그냥 클릭 베이스로 간단하게 Elasticsearch 클러스터를 구성을 하실 수가 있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운영도 굉장히 편리하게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Elasticsearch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Elasticsearch는 관리형 서비스이기 때문에 굉장히 손쉽게 설치가 가능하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그 오픈소스 Elasticsearch를 바탕으로 해서 클러스터를 구성을 하신다고 하시면 보시는 화면과 같이 약 열세 단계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요 중간 과정에서 혹시나 뭔가 설정이 잘 안 된다면 굉장히 많은 스텝이 더 필요할 거고 또 더 많은 시간이 들게 되는데요. 일단 저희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Elasticsearch는 여러분들이 설치하실 필요가 없이 클릭 베이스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Elasticsearch 클러스터를 굉장히 손쉽게 만드실 수 있고 또 관리를 하실 수 있도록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에 Elasticsearch를 어떻게 손쉽게 생성하실 수 있는지는 이따 데모를 통해서 좀 더 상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Elasticsearch 클러스터를 생성을 하시고 뭐 데이터 노드를 추가한다거나 하는 추가 작업들도 하실 텐데요. 일단 보시는 화면과 같이 저희 Elasticsearch는 이제 데이터 노드도 그냥 원하시는 클러스터 데이터 노드를 추가할 클러스터를 선택을 해주시고 상단의 메뉴에서 데이터 노드 추가라는 버튼만 눌러주시면 쉽게 데이터 노드도 추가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 대시보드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Elasticsearch를 구성하고 있는 데이터 노드의 상태도 한눈에 파악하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내가 현재 관리하고 있는 인덱스나 이러한 데, 상태에 대해서도 대시보드를 통해서 한눈에 바로바로 보실 수 있다는 또 장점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실제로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Elasticsearch가 어떻게 이제 어떤 유아이, 그 다음에 얼마나 쉽게 생성이 가능한지를 제가 데모를 통해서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그래서 오늘 데모 시나리오는 일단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Elasticsearch 클러스터를 제가 생성을 하고 실제 설정하는 과정을 보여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Logstash를 통해서 그 Kibana의 데이터가 표현되도록 설정을 해주는 부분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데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이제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Elasticsearch 클러스터를 생성을 하는 부분이고요. 보시는 화면 같이 저희 이제 Analytics 상품군에 가보시면 Elasticsearch 클러스터를 생성하실 수 있는 메뉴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오늘은 데모에서 클러스터 이름은 public으로 줄 거고요. 현재 Elasticsearch 버전은 저희가 오픈소스 육 점 육 버전을 바탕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Elasticsearch 와 Kibana 포트는 디폴트로 둘 거고요. Kibana에 접속할 아이디와 비번을 설정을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노드 설정 부분이고요. 노드는 현재 OS 타입은 CentOS 칠 점 삼 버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매니저 노드는 디폴트로 하나만 예, 설정이 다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데이터 노드 서버 타입은 일단 가장 낮은 사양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 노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세 개, 세 개부터 최대 열 개까지 생성이 가능하고요. 디폴트 값은 이제 세 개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 노드 storage도 일단 기본값 그대로 둘 거고요. 그 다음에 인증키 부분이 나오는데요. 일단 인증키는 나중에 매니저 노드에 이제 접속을 할 때 관리자 비밀번호를 아는 용도로 사용을 하게 되고, 이제 여러분들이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뭐 서버 생성이나 Elasticsearch를 어, 기존에 생성하신 겨-, 적이 없으시면 새로운 인증키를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되고요. 저는 이미 보유하고 있는 인증키가 있기 때문에 인증키를 선택해 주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설명드린 굉장히 간단한 과정만 그 가-, 지나치시면 진행을 해주시면 보시는 화면과 같이 네, Elasticsearch 클러스터가 생성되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시고요. 이제 클러스터가 생성되는 동안 Logstash를 다운로드하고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Logstash 같은 경우에는 저희 Elastic 공식 홈페이지에 가시고 거기에 보시면 제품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 제품 메뉴로 가시면 Logstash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네, 메뉴가 제공이 되고요. 네, 보시는 화면과 같이 Logstash에서 다운로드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이제 여기 Logstash 버전 중에서 일단 칠 점 이 버전을 오늘 한번 다운로드를 받아서 설치해보는 과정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 그래서 Fast Release 메뉴로 가셔서 이제 필터링 Logstash 오에스에스로 필터링 그 카테고리를 선택을 해주시면 일단 원하시는 버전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도록 현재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필터링 할 카테고리 선택을 해주시고요. 거기서 내가 사용할 버전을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zip 파일로 일단 다운로드를 받아주시면 되고요. 네, 보시는 화면과 같이 현재 Logstash 압축 파일이 다운로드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Logstash를 그 C 밑에 public이라는 폴더를 만들어서 거기에 설치를 진행을 해주실 거고요. 네, public이라는 폴더를 만들었고 여기에 Logstash 압축 파일을 풀 예정입니다.
네, 이제 아마 다운로드 폴더에 가면 지금 방금 다운로드 받았던 Logstash 압축 파일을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거고요. 네, 이 압축 파일을 아까 제가 만든 이제 로컬 디스크 밑에 public 밑에 이제 그 해당 폴더에 압축을 풀어줄 예정입니다. 네, 요렇게 압축을 요 폴더에 풀어주는 과정까지 쭉 보여드렸고요. 네, Logstash 폴더가 잘 다운로드 된 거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보신 게 이제 Elasticsearch 클러스터를 생성 및 설정하는 부분을 보여드렸고요. 네, Logstash를 다운로드 및 설치하는 부분까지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데모 시나리오의 이제 사 번에 해당하는 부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이제 서울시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제 대기환경 데이터를 제가 다운로드를 받아서 Logstash에 넣어 볼 거고요. 지금 보신 화면과 같이 서울, 서울 데, 특별시에서 제공하고 있는 서울 열린 데이터 광장에서 제가 그 미세먼지 데이터가 담겨져 있는 일평균 대기환경 데이터를 제가 다운로드 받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평균 대기환경 검색해 주시면 서울시 기간별 일평균 대기환경 정보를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시고요. 네, 여기서 저희가 해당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엑스엘에스 파일 형태로 일단 다운로드를 받아주시면 되고요. 보시는 화면과 같이 지금 샘플 데이터들이 쭉 보이시는데 일단 측정 일자, 그 다음에 어느 지역에서 측정이 됐는지, 그다음에 미세먼지 농도는 어떤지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실제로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열어보시면 지금 보시는 샘플 데이터와 동일한 데이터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파일에 제대로 데이터들이 있는지, 네, 보시는 화면과 같이 지금 데이터들이 잘 기입된 파일을 제가 다운로드 받았고요. 요 해당 데이터를 이제 Logstash를 통해서 Kibana로 보낼 예정입니다.
그래서 요 데이터는 아까 제가 만들었던 로컬 디스크 밑에 public 네, 폴더에 일단 저장을 해줄 거고요. 일단 한글 인코딩 이슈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숫자 형식으로 제목을 바꿀 거고, 일단 형식도 네, 여기 보시면 파일 이름을 숫자로 제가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나중에 그 저희 그 Logstash 설정 파일에도 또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네, 일단 저는 이천십팔 년도 일월 팔 일 데이터부터 이게 담겨 있기 때문에 그걸 넣고 씨에스브이 파일 형태로 저장을 해 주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 서울시 그 공공 데이터는 저, 저희가 다운로드 받아서 저장을 완료한 거고요. 그렇다 보면은 이제 여러분들 클러스터가 잘 생성이 되셨을 겁니다. 네, 운영 중으로 아마 떠 있을 거고요. 보시는 에이씨지 메뉴로 가시면 지금 로그 저기 저희가 이미 이제 Elasticsearch가 생성될 때 자기 자신의 어떤 관리를 위한 에이씨지 설정이 완료가 되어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으시고요. 저희는 여기서 에이씨지 설정에서 구천이백 포트로는 모두 접속이 가능하도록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에이씨지 설정은 서버 밑에 에이씨지 메뉴로 이동을 해주시면 되고요. 거기 에이씨지 메뉴에 이제 가보시면 아까 Elasticsearch가 네, 자동으로 만든 에이씨지 그룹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모든, 모든 소스로부터 구천이백 포트는 일단 열어주는 네, 과정을 추가를 해주시면 되고요. 네, 룰을 추가해 주시고 적용해 주시면 끝납니다. 네, 요렇게 하시면은 실제로 일단 저희가 그 콘솔상에서 작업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은 다 마치게 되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요 저희가 다운받은 데이터를 네, 일단 다운로드 받은 데이터를 지금부터는 Logstash를 통해서 데이터를 전송하서, 전송을 하고 Kibana를 통해서 서울시 구별 미세먼지 평균값을 시각화하는 부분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Logstash 그 설정 파일 값을 조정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상단에 그 Object Storage 유알엘로 이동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저희가 이미 어느 정도 값을 넣어놓은 그 Logstash 그 설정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면서 실습해 보실 분들은 저 Object Storage에서 설정 파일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되고요. 네, 보시면 열어주시면 보시다시피 벌써 그 어, 저희가 아까 서울시 데이터 그 미세먼지 데이터가 저장이 된 그 path 정보도 이미 기입이 되어 있고요. 간단하게 필터링 옵션도 다 들어가 있는 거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설정 파일에서 그 호스트 값, 아웃풋에서 호스트 값만 변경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호스트 값 같은 경우에는 그 저희 콘솔에서 그 Elasticsearch 클러스터, 방금 만드신 Elasticsearch 클러스터에 매니저 노드에 공인 아이피 주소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콘솔 상에서 보여지는 그 매니저 노드에 네, 공인 아이피 정보를 이렇게 기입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포트 정보 구천이백 포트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저장을 해주시고 실제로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제로 Logstash를 실행을 해보았고요. 네, 데이터들이 쭉 가고 있고 한번 이제 Kibana에 한번 접속해 볼게요. 저희 콘솔에 보시면은 Kibana에 바로 접속할 수 있는 링크가 있어요. 그래서 그 링크 이동을 해주시면 보시는 화면과 같이 Kibana로 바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저는 아까 요 테스트 용도로 Kibana에 접속한 이력이 있어서 바로 접속이 되는데 아마 여러분들은 그 클러스터 생성하실 때 Kibana 아이디 비번을 치라고 나오실 겁니다. 그래서 Kibana에서 이제 index pattern 부분을 이제 해서 실제로 Kibana에서 데이터가 잘 들어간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 거고요. 인덱스 패턴에 들어가셔서 여기 한번 public이라고 입력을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네, next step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timestamp filter를 쓰겠다 라고 입력을 해주십니다. 네, 그 다음에 create index pattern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인덱스가 생성이 되고 보시는 화면과 같이 잘 데이터가 인입이 된 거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지금 요 데이터를 바탕으로 저희가 말씀드렸다시피 서울시 각 구별 그 평균 미세먼지 값들이 저희가 그래프 형태로 한번 보여지는 걸 보여드릴 거고요. 네, 지금 화면은 제가 이제 데이터들이 쭉 잘 들어왔나, 지난 일 년 데이터도 잘 노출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는 화면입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래프를 만들 때는 왼쪽에 Visualize 메뉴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Create Visualization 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래프 형태를 선택하실 수가 있고 저는 오늘 막대 그래프 형태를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X축으로는 제가 이제 서울시 구별 정보가 나오도록 할 거고요. Y축에는 제가 미세먼지 평균값이 노출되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평균값이기 때문에 일단 average 선택을 해주시고요. 필드는 fine dust라는 필드가 있으실 겁니다. 그거 해주시고 레이블은 미세먼지 평균값으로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X축에서는 제가 서울시 구별 정보가 보이도록 할 거기 때문에 X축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서는 문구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텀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저는 미세먼지 평균값이 높은 대로 한 여덟 개 정도가 출력이 되도록 설정을 해줄 예정입니다. 네, 높은 미세먼지 평균값이 높은 대로 여덟 개를 보여지도록 할 거고요. 네, 보신 화면과 같이 미세먼지 평균값이 높은 순서대로 그 서울시 구별 정보가 보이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